금과 은에 대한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금프로의 골드 이슈 시간입니다. 점점 스태그플레이션의 공포가 다가오고 있다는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물가가 하락하고 있는 미국과 다르게 영국 통계청에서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근원 CPI는 전년 대비 7.1%로 여전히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국뿐만 아니라 일본도 상황은 이와 비슷한데요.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CPI는 4.3%로 무려 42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렇다 보니 영국은 기준금리를 0.5%포인트나 인상하였고 일본도 긴축적인 정책을 시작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이렇게 높은 인플레이션이 고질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긴축도 한계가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지표 중 하나인 ISM 제조업, 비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가 있습니다. 이 수치가 50 이상일 경우 경제가 호황임을 나타내고 50 미만일 경우 경제 위축을 의미하는데 ISM 제조업 지수의 경우 2021년 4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하여 현재 46.9로 위축 국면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제조업 지수는 2021년 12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해 50.3으로 위축 국면이 코앞인 상태이죠. 근데 사실 6월 지표에서는 52.2로 지난달보다 상황이 좋아질 것으로 전문가들이 예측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반대로 크게 하락하였다는 사실이 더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표적인 경기 침체 시그널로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이 있는데요. 이게 1980년 이후 역대 가장 심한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경제의 두 축 중 하나인 중국의 경우도 코로나 통제를 해제한 후 소비가 반등하면서 올해 성장이 꽤나 나타날 것으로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여행 및 자동차, 주택에 대한 지출이 둔화되었고 GDP 성장률 전망치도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상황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높다고 해서 이전처럼 금리를 계속 크게 올리는 것은 매우 어려운데요. 따라서 경기는 침체되는데 인플레이션은 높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태그플레이션에서는 주식이나 채권과 같은 금융자산이나 현금을 보유한 경우에는 매우 큰 타격을 입게 되고, 반대로 금과 석유와 같은 실물자산의 가격이 크게 치솟는 상황이 나타나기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점점 현실화된다면 금의 가격 상승이 매우 가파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연준이 이와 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이어나가게 된다면 스태그플레이션이 아닌 디플레이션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디플레이션에서는 현금과 채권 외에는 모든 자산들의 가격이 하락하게 됩니다. 금도 안전자산이라고 불리지만 디플레이션의 상황에서는 약 마이너스 20% 정도의 하락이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나라 사람의 입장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치솟게 되기 때문에 국내 금값은 크게 치솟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두 가지 상황에 모두 대비하기 위해서는 달러와 금을 모두 보유하고 있을 필요성이 있죠. 최근 들어 투자시장에 인공지능이 각광받으며 낙관적인 투자자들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지금은 어느 때보다도 다양한 리스크가 공존하기에 최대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보험의 측면에서 어느 정도 안전자산을 보유해야만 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도 중요한 이슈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